안녕하세요. 짝서입니다. 어, 오늘 영상 주제는 이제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러시아어과는 무엇을 배울까? 라는 주제로 이렇게 영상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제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저는 지금 천안에 있는 단국대학교에 재학 중이고요. 현재 유럽 중남미학부 러시아학 전공 이 학년의 학부생으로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편하게 러시아어과라고 말씀드릴게요. 일단 제가 왜 러시아어를 이렇게 주제로 영상을 만들게 되었냐고 하면, 일단 러시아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본어나 중국어랑 다르게 되게 알려지지 않은 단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러시아어를 알리는 영상을 만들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첫 번째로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고, 두 번째는 이제 제가 입시를 한참 준비했을 때 이제 러시아어과는 무엇을 배울까 궁금해서 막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영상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 좀 아쉬움도 있었고, 아, 그러면 내가 러시아어과를 좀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또 이제 이렇게 영상을 제가 만들게 되면 또 저와 같은 상황이 이제 고삼 친구들과 또 입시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일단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시작을 하기 전에 조금 편하게 보시라고 이제 옆에 카테고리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 일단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는 단국대학교 러시아어과의 커리큘럼입니다. 어, 일단 단국대학교 러시아어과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팔십팔 년에 설립을 하게 돼서 이제 좀 역사가 깊은 이제 러시아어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일 학년 때부터 사 학년 때까지 이제 커리큘럼이 짜여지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 학년 같은 경우에 찬찬히 말씀드리면 일 학년에는 이제 러시아어 위주로 이제 수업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과목명이 보통 러시아어 초급, 아, 초급 러시아어 문법, 초급 러시아어 회화, 아니면 초급 러시아어 실습 이런 식으로 보통 해석 위주의 시-, 수업들이 진행이 많이 돼요. 이제 보통 일 학년 때 되게 러시아어를 깊고 또 기초를 아주 단단하게 다져놓고 이제 고학년에 올라가게 되는데요. 이제 그 이후 이제 이 학년 때 되면 지금 제가 현재 재학 중인 이 학년 때, 때 보면 이제 한 러시아 문화 그리고 뭐 인터넷 러시아어 이런 식으로 이제 러시아어 플러스 이제 슬슬 러시아 문, 문화에 대해서 이제 좀 기초를 많이 배우게 돼요. 물론 이제 이 학년 때도 러시아어 회화가 필수적으로 이렇게 들어야 되는 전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 학년 때가 되면 삼 학년 때는 보통 이제 문학 그리고 이제 문화 위주의 수업을 많이 듣게 되는데요. 그래서 과목명이 러시아 단편 읽기와 감상 그리고 러시아 문화 컨텐츠라는 이제 과목명으로 보통 개설이 되어 있고요. 그 후에 이제 사 학년이 되면 보통 취업 관련 아니면 직무 관련된 러시아 수업을 많이 듣게 돼요. 그래서 뭐 취창업이라는 이제 과목명이 필수적으로 듣게 되고요. 또 플러스 해서 무역 러시아어라는 정말 이제 취업을 위해서 러시아어를 들어야 하는 이제 그런 커리큘럼으로 짜여져 있습니다. 네, 현재 제가 쓰고 있는 어플인 에브리타임이라는 어플에 이제 제가 일 학년 때 들었던 시간표를 이제 보여드리면, 짜잔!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제 일단은 전공하고 교양을 이렇게 듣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전공은 보통 이제 러시아, 초급 러시아 문법, 초급 러시아 회화, 초급 러시아 실습 이렇게 듣게 되고요. 플러스해서 이제 필수적으로 일 학년 때 들어야 하는 뭐 교양들 해서 이제 이렇게 짜, 짜여져 있습니다. 일 학년 때 같은 경우에는 시간표가. 근데 이렇게 과목명만 보시면 되게 어휴 너무 러시아어를 많이 배운다라고 생각하실 텐데 정말 정말 많이 배우고요. 이제 한 번 강의를 들을 때 세 시간으로 아 연달아서 듣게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입시하기 전에 이제 제가 알던 게 러시아어 알파벳하고 그 다음에 러시아 뭐 발레라든지 아니면 문학 정도밖에 몰랐던 상황에서 갔었어서 그래서 외고 친구들에 비해 조금 열심히 더 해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좀 일 학년 때 많이 힘들었던 기억이 드는데요. 근데 확실히 그렇게 기초를 일 학년 때 먼저 다져놓으니까 이 학년 때 올라와서는 좀 익숙해지고 또 러시아어뿐만 아니라 러시아 문화도 같이 배우게 되니까 너무너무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말을 들어보면 어우 뭐 얼마나 러시아어를 공부하겠어 라고 이렇게 의문이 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일 학년 때 썼던 교재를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거는 이제 일 학년 때 듣는 초급 러시아어 회화 시간에 듣는 들을 때 이제 쓰는 교재예요. 예, 러시아어 첫걸음 일이라고 안에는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요. 이 회화 수업이라 안에 뭐 회화 문장들이 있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근데 생각보다 이 책은 엄청 문법 위주의 책입니다. 뭐 보시면 이렇게 새 동사 뭐 이런 식으로 동사들 이렇게 변화하는 걸 배우고요. 그 다음에 뭐 이 안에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전치사 또 이렇게 적혀 있고 중간중간에 이제 뭐 dialogue라고 이렇게 대화문 또 이렇게 들어있고 되게 문법 위주 그리고 약간 문장 위주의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이제 왜 회화 수업 때 이렇게 문법 위주의 책을 보는가라고 생각 드실 수 있는데, 저희 일 학년 때 회화, 회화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이 책 플러스 그리고 이제 교수님께서 따로 만드신 프린트랑 같이 이렇게 수업을 진행을 했었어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다 보니까 줌 수업으로 이렇게 진행을 했었어서 그래서 항상 이렇게 매 시간마다 하나씩 이렇게 프린트가 이렇게 나갔습니다. 뭐 일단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면 이때는 이제 사월 육일 날 썼던 프린트인데요. 이렇게 본문, 처음 시작을 이렇게 본문으로 시작합니다. 이거 Моя семья라고 이제 나의 가족이라는 그런 가족 소개 글이 이제 글이고요. 본문이고요. 그 교수님이 이제 외국인 교수님이신데 이제 한국말도 잘 하실 줄 아세요. 그래서 이제 한국어도 같이 말씀하면서 해석도 같이 해드 하고 또 이제 보통 질문, 질문 위주, 답을 하는 위주의 그런 커뮤니케이션이 되게 많은 그런 회화 수업이었어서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본문 해석뿐만 아니라 뒤에도 이제 문제들이 이렇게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음, 오늘 배웠던 문법을 사용해서 직접 뭐 작문을 하세요. 뭐 이제 이런 식의 문제들이 이제 뒷부분에 있는데 교수님이 이렇게 질문을 하고 저희가 이제 그거에 대한 답을 말하고 교수님이 피드백을 주고 수정해서 다시 원래 올바른 답을 말씀해 주시고 이런 식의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지는 그런 수업으로 진행이 됐었어요. 근데 그 다음에 또 이제 교수님께서 이제 항상 줌에 들어가게 되면 처음 이 질문을 하세요, 한 사람씩. 근데 간단한 기본 회화 질문인데 제가 몇 개 썼거든요. 뭐 예를 들면 뭐 Как вас зовут? 이라고 이제 너의 이름은 뭐니? 뭐 이렇게 물어보실 때도 있었고 또 이제 Какое число? 라고 이제 오늘 며칠이니? 뭐 혹은 뭐 Какая сегодня погода? 이러면서 이제 날씨, 오늘 날씨는 어떠니? 뭐 이런 식으로 러시아어 간단한 그런 기본 회화 질문들을 이렇게 하세요. 이제 그게 항상 기, 항상 매 그 강의 시간마다 반복이 되다 보니까 되게 내 러시아어가 좀 들리기도 시작하고 또 이제 익숙해지다 보니까 그만큼 많이 기초적으로 좀 탄탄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도움을 많이 받았던 그런 강의 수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 학년 때 이제 들었던 수업 중에 이제 초급 러시아어 실습 또 초급 러시아어 문법이라는 수업이 있었는데요. 이제 그 수업은 이제 한, 한 개 교재를 한 학기마다 한 개 교재로 이제 교수님, 홍소연 교수님하고 또 이제 서상국 교수님께서 이제 진도를 번갈아 하시면서 그렇게 이제 한 학기 동안 한 교재로 이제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교재를 들고 왔어요. 일단은 이 교재 제목이 러시아어로 가는 길 이제 일 단계이고요. 이걸 이제 한 학기, 일 학기 때 하게 되고 이제 이 학기 때 러시아어로 가는 길 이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두께로 보시면 되게 이 일이 되게 굉장히 두꺼워요. 그 이유가 안에 이제 아예 러시아어 알파벳부터 시작해서 뭐 이제 러시아어 육격 변화하는 것도 있고 또 전치사, 뭐 간접, 간접 의문, 의문문, 뭐 이제 뭐 직접 의문문 이런 것도 굉장히 아주 차곡차곡하게 기초적으로 쌓여 있어서 이제 이게 굉장히 두꺼운 것 같습니다. 이제 이 교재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자면 뭐 이렇게 동사의 일식 변화 해서 이제 뭐 변화, 동사 변화하는 것들도 이렇게 정리되어 있고요. 이게 한 단원마다 안에 이제 한 단원에 단어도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고, 그다음에 읽기 텍스트가 있고, 또 듣고 또 그거에 대한 답을 적는 테스트, 텍스트가 있고, 그다음에 아예 이제 하나의 본문을 해석하는, 통으로 해석하는 그런 것도 이제 각 과목마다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통 홍서연 교수님께서는 이제 이거 진도를 나가시면서 이제 문법 사항들을 주로 정리를 하셨고, 또 플러스해서 피피티 자료로 또 이제 문법들 정리한 것들 위주로 이렇게 수업을 진행을 하셨습니다. 그다음에 서상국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진도가 홍서연 교수님에 비해서는 조금 빠르신 편이었는데요. 그 이유가 이제 홍서연 교수님께서 문법 사항을 하나하나 짚고 넘어가시면 이제 서상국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그 본문이 있으면 이제 그거에 대한 해석을 이렇게 알려주시고 어떻게 해석을 해야지 조금 더 매끄럽게 문장을 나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많이 알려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상대적으로 되게 좀 진도가 많이 빠른 편이었어요. 이 교재 자체가. 그래서 중간고사 때 하고 기말고사 때 이 한 권으로 다 공부를 해야 했어서 굉장히 굉장히 많이 골치가 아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도 이제 러시아어로 가는 길을 열심히 필기를 한 거를 또 들고 왔어요. 뭐 좀 보여드리자면 뭐 예를 들어서 이거는 이제 러시아어 실습, 이게 우로크 사라고 사 단원을 정리한 건데요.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텍스트, 봉텍스트, 이제 교수님께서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부분들을 이렇게 정리를 따로 이렇게 해놨고요. 뭐 이렇게 직접 간접 동사를 이런 식으로 동사를 하나씩 정리해놨어요. 문법적으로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러시아어 같은 경우에는 육격으로 변화를 하거든요. 그래서 육격 변화가 어떻게 동사마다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문법 사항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러시아어 공부를 했고요. 어, 일 학년 때는 되게 정말 앞에서 언급했다시피 러시아어 위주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외고에서 오신 분들에 비해서는 이제 러시아어 알파벳을 미리 공부해 오지 않으시면 굉장히 진도 따라잡기가 많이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러시아어 알파벳뿐만 아니라 이제 기초 회화 문장들도 조금씩 이렇게 예습을 해서 이렇게 입학을 하시게 되면 조금 더 수월하게 학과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보통 러시아어가 이렇게 제가 방금 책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인쇄체가 있고 또 필기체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따로 필기체를 일 학년 때 이제 총 공부를 해서 또 필기체하고 그다음에 인쇄체를 이렇게 각자 이렇게 공부를 해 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앞서 보여드린 러시아어로 가는 길, 그다음에 러시아의 첫걸음 이 두 교재 말고도 또 플러스해서 저희 이제 일 학년 동기들끼리 다 같이 공동구매로 필기체를 연습하는 교재를 하나 더 사서 이렇게 총 세 권으로 이렇게 공부를 했고요. 이제 저희가 교수님께서 항상 이제 언급하시는 게 필기체를 쓸 줄 알아야 하고 일 학년 때 필기체와 인쇄체의 구분할 줄 알아야 하고 또 쓸 줄도 알아야 하고 플러스해서 이제 러시아어 자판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도 알아야 된다라고 항상 말씀을 그렇게 하셨습니다. 네, 그럼 이쯤 되면 이제 러시아어과가 대충 뭐 어떻게 공부를 하는구나 라고 감을 잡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조금 더 이제 알아보기 위해서 이제 직접 여러분들이 러시아어과에 재학 중인 학생처럼 간접적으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브이로그 형식의 이제 중급 러시아어 회화 수업을 직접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보고 가실게요.
이렇게 조금 빠지고 그 다음에 내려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또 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가고 올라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거거든요. 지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것도 발음이 기본이에요. 그래서 이거 어, 공부하셔도 복습하는 게 좋아요. 지금 우리가 복습하니까 자, 오케이. 그래서 발음이 끝날 거예요. 자, 아, 여기 봅시다. 이카 один, 이카 один. 그게 뭘까? 이카 один. 이거는 자, 지금 ой, 평서문 이렇게 평서 평서문 평서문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봅시다. 이거 들면, 예를 들면 это мама, это мама, это мама. 어떻게 되는 건지? Это мама. 오케이? Это мама. Это мама. Это мама. 자, 그 다음에 아무나 это мама, это папа, это ручка, это книжка, это девочка, это мальчик. 그래서 강조하고 내려가고 강세 있는 거 강조하고 내려가고 강세, 강세.
Opinion, feeling or attitude. Какой дом большой! Какой дом большой! Книг у тебя.
네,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이제 러시아어 회화 수업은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보통 이제 한 번 수업하는데 세 시간씩 수업을 하고요. 이제 제가 일 학년 때하고 이 학년 때 회화 교수님이 다르셔서 지금 회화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정말 회화 위주의 수업을 진행을 하시고요. 보통 뭐 발표 수업도 있고 또 이제 짝지어서 짝이랑 같이 대화문을 직접 만들어서 발표하는 그런 수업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발음 클리닉 위주의 그런 수업들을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수업 듣는 영상만 보시면 조금 심심해 하실까봐 제가 이제 단국대학교 외국어 대학을 살짝 조금씩 찍어봤습니다. 그거 잠시만 보고 가실게요. 네, 단국대학교 외국어 대학 굉장히 크죠. 이제 외국어 대학 안에 총 열두 개의 학과가 있어서 굉장히 이제 크기가 큰 것 같습니다.
네, 단국대학교 러시아어과는 이제 과 내에서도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제 멘토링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 삼 학년 정도의 이제 선배 한 분과 그 다음에 밑에 후배 일 학년들 삼, 한 세 명에서 네 명 정도 이제 조를, 한 조를 짜서 이제 선배들이 후배들한테 학교 생활도 알려주고 뭐 전공 공부 스터디도 같이 하고 뭐 이런 식의 프로그램을 하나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코로나 이전에 저희가 전통, 러시아어 전통 춤을 이제 직접 춰보고 또 전통 의상도 입어보고 이제 그런 시간을 가졌었는데 지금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그게 중단이 되었어요. 그래서 조금 아쉽게 됐죠. 그래도 이제 단국대학교 유럽 중남미학부 러시아학 전공에서는 이런 식의 이제 과 내에서도 활동들이 굉장히 다양하답니다. 자, 그럼 영상을 이렇게 재밌게 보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 되게 이제 러시아어과를 처음 이제 찍는 영상이다 보니까 이제 조금 저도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면서 러시아어과에 대해서 좀 많이도 알게 되고 또 애정도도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예, 제 영상이 이제 고삼 분들 그리고 지금 어문 계열에 입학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이 영상이 좋은 참고 자료가 돼서 이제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이 이제 입학을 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들 안녕히 계세요.